이슬비 묵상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새 예루살렘 교회의 미래라는 말씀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천사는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의 찬란함과 웅대함을 보여줍니다. 새 예루살렘은 교회의 미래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교회는 아름답고 거룩하고 충만한 곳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지금은 교회의 티나 주름이 보이지만 예수님이 교회를 티나 흠없이 아름답고 거룩하게 예수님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이것이 초라하고 부족하고 흠결을 지닌 교회라도 끝까지 소중히 여겨야 할 이유입니다. 교회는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가 상징하는 하나님 백성의 모임입니다. 새 예루살렘을 묘사하는 데 동원된 금과 수정과 수많은 보석은 하나님 백성이 모인 교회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수사법입니다. 교회의 아름다운 건물이 아닌 사람의 아름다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사람이 아름다운 교회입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나를 티나 주름 없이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신부로 가꾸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